안녕하세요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. 오늘은 수산면 소재지 오 분 이내에 있는 백산리 주택 소개하겠습니다. 본주택은 집 주변으로 나무 울타리가 펜스가 예쁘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. 앞마당에는 잔디와 조경수가 있으며 텃밭 공간도 있고 컨테이너 창고가 있습니다. 자그마한 가마솥이 있는 불두막도 보이고 전체적으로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. 대지가 백이십 평이며 연면적 열여섯 평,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집 주변은 자가로 마감하셨기 때문에 풀이 많이 없어 관리가 수월하지 싶습니다. 본주택은 낙동강변 인근에 있는 주택으로서 집 앞을 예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. 본주택은 거실 겸 주방이 있으며 방 하나의 욕실 구조입니다. 거실 기준 남서향 주택으로서 집 안에도 깔끔하게 관리 잘 하시고 계십니다. 본주택은 주말주택으로 추천드립니다. 힐링할 수 있는 주택으로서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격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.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